목주름이 이미 진행이 됐다고 하면요, 즉각적으로 탕 할 수 있는 제품들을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얘는 피부층의 탄력을 잡아줄 수가 있고 쭈글쭈글한 얇은 주름, 이런 주름에 되게 효과 좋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나는 이 가로주름 요거 하나만 딱 없애고 싶다. 이건 어쩔 수 없어요. 목의 가로주름에는
원장님, 요새는 목주름에 대해 신경 쓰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진 것 같은데 목주름 관리에 이렇게 관심이 높아지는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얼굴 다 관리했으니까요. 요즘에 얼굴 관리는 누구나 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얼굴은 많이 젊어졌어요, 다들. 근데 그 다음번에 보이는 게 뭐예요? 목이에요. 목을 봤는데 얼굴하고 갭차가 있어요. 그럼 뭔가 어색하고 관리가 안 된 느낌이 나잖아요. 그러니까 목을 관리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최근 들어서.
그럼 실제로 목주름으로 인해 내원하시는 분들도 계신가요?
어, 꽤 있죠. 요즘에 목주름 때문에 신경 쓰여가지고 오시는 분들 꽤 많아요. 특히나 젊으신 분들도 목주름 때문에 오시는 분들도 있죠. 왜냐하면은 저도 좀 있고 피디님도 있고, <laughs> 여기 목주름 큰 주름 있잖아요. 주름의 종류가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목주름 때문에 고민이셔서 오시는 분들 꽤 있습니다.
그러면 목주름을 시술 말고는 관리할 수가 없는 건가요?
관리할 수 있죠, 당연히. 그리고 사실 미리 관리할수록 나중에 시술을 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당연히 관리해야죠. 제가 오늘은 그 관리할 수 있는 제품들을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그러면 목주름은 왜 생기나요?
일단 첫 번째는요, 당연히 나이가 들어서죠. 피부랑 똑같아요. 피부가 나이가 들면은 밑으로 처지게 되죠. 목주름 같은 경우도 탄력이 떨어지는 거예요. 피부도 얇아지고. 그리고 목주름은 또 왜 문제 되냐면은 피부가 얇고 지방이 거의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늙기가 쉽습니다. 지방이 있는 부위들은 좀 덜 늙어요. 근데 지방이 없는 부위는 되게 빨리 늙기 때문에 목주름도 탄력이 떨어지고 피부층이 얇아지게 되니까 주름이 쪼글쪼글쪼글하게 변하는 거고, 또 다른 이유는 뭐냐면요, 요즘 목주름이 왜 많을까요? 거북목이 많아서. 우리가 핸드폰 많이 보잖아요. 어떻게 봐? 이러고 보죠. 그럼 여기 접히잖아요. 이러면 여기 주름 생길 수밖에 없죠, 당연히. 아니면은 핸드폰이 가장 흔한 이유지만 학생들 공부 많이 하고 우리 컴퓨터하고 그런 자세로 계속 오랫동안 유지하니까 얘가 흉터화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젊을 때부터 깊은 주름이 생기는 겁니다. 원래 사실 젊을 때는 주름이 없는 게 맞아요. 왜냐면 얼굴 탄력은 그렇게 안 떨어졌잖아요. 근데 목 보면 주름이 있어요. 그건 거의 대부분 자세 때문이에요. 그 다음에 마지막 이유는 뭐냐면은 목은요, 되게 큰 근육이 있어요. 목 근육이. 여기 턱 끝에서부터 이어지는 목 근육이 있는데 그 근육도 나이가 들면은 처집니다. 그러면서 밑으로 이렇게 흘러내리니까 여기 목 탄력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목주름이 발생이 되는 거죠.
그럼 혹시 유전적인 요인도 있을까요?
당연히 있죠. 근데 당연히 있습니다. 특히나 어떤 분들이 있냐면은 목에 콜라겐이 많으면 좋을 것 같잖아요. 근데 어떤 사람은 목에 유난히 콜라겐이 더 많은 사람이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하냐면 목에 살이 안 쪘는데 미쉐린 타이어처럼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돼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그거는 유전적인 요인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안타까운 거는 콜라겐 시술을 받아도 의미가 없어요. 이미 콜라겐이 과하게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치료하기가 좀 어렵죠, 사실은.
그러면은 목주름을 딱 보면은 가로로 깊게 패이는 주름이 있고 또 세로로 이렇게 잔주름처럼 생기는 주름이 있더라고요.
맞아요. 네, 맞아요.
뭐가 차이가 나는 건가요?
일단은 방향에서 차이가 나고요. 네. <laughs> 장난이고, 일단은 목이 이렇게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생기는 주름 있잖아요. 피부 탄력이 떨어져서 그래요. 그래서 피부 탄력이 전체적으로 떨어지니까 목주름이 탕 잡혀 있어야 되는데 흐물흐물 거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이처럼 탁 하고 접혔으면 주름이 없잖아요. 근데 힘이 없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찌글찌글찌글찌글 한 거예요. 그러니까 진피가 얇아지고 하다 보니까 피부가 구겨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가로주름 같은 경우 왜 생기냐면은 요건 접혀서 그래요. 우리가 미간 왜 생겨? 미간주름이 찡그리고 계속 접히니까 흉터된 거잖아요. 여기 똑같아요. 접히니까 흉터된 거예요. 이 자세를 계속 하고 있으니까 쭉 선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젊었을 때도 생기는 거예요. 보통 이런 세로주름은요, 젊은 사람은 당연히 없어요. 근데 가로주름은 있어요. 왜 있을까요? 접히니까 있는 거예요. 그리고 보면은 뒤에는 없어요. 앞에만 있어요. 우리가 이러고 있진 않잖아요. <laughs> 이러고 있지. 그러니까 여기만 생기는 거예요.
원장님, 그러면 자세 때문에 많이 생긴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목주름 예방에 도움이 되는 운동법이나 자세 같은 게 있을까요?
있죠, 당연히. 이거는 목주름 예방에만 도움이 되는 자세가 아니고요, 그냥 삶의 전반적으로 도움이 되는 자세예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거북목이나 이런 자세는요, 척추 건강이 안 좋아요. 우리가 왜 도수치료받고 디스크가 터질까요? 자세가 안 좋아서 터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세를 할 때 척추 바로 서는 자세 있잖아요. 이 자세가 사실은 목주름에 제일 좋아요. 그리고 턱은 살짝 들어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핸드폰 할 때도 사실 원래 이렇게 하는 게 좋아요. 이러면은 목 안 구부러집니다. 근데 이게 힘드니까 이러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딱 자세를 잡는 게 좋아요. 실제로 요즘에는 그런 것도 있어요. 디스크 예방하는 책상, 서서 하는 책상, 그런 것들은 이렇게 될 수가 없죠. 그래서 척추를 이렇게 곧바로 세우는 이제 S커브를 그리는 이 자세를 유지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목이 접히지 않고 목주름에도 예방이 되고 척추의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올바른 척추의 곧바른 자세, 이 자세가 제일 필요해요. 그러면 목에 가로주름이 생길 이유가 없어요. 이미 진행이 됐다고 하면요, 사실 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돼 있으면요, 근육이 수축되어 있는 게 계속 돼 있다 보니까 얘를 풀어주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스트레칭을 해주는 거, 운동을 해주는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은 턱을 든 다음에, 이거는 내 몸이 들 수 있는 한계잖아요. 근데 스트레칭 할 때 좀 더 들어야 돼요. 턱을 좀 더 밀어줘요. 그러면 쭉 당겨지고, 그러면 여기 가운데 부분이 이완이 됩니다. 그리고 돌려줘요. 그러면은 이쪽 부분이 이완이 돼요. 여기서 한 번 더 하는 거는 여기서 음 해줘요. 음 해주면은 좀 더 올라갑니다. 그렇게 해서 여기 반대쪽 또 올리고 음 해주면 또 올려요. 그런 식으로 해주면은 여기 목 근육의 긴장이 풀리기 때문에 접힌 거를 줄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좀 도와줄 수 있는 거는, 이거는 운동은 아니고 약간 기구인데, 제가 사실은 레이저 할 때나 이런 거 할 때 남들보다 거북목이 덜 생겨요. 왜 그러냐면은 처음에 이 어깨 시작할 때 지인에게 도움을 받았어요. 뭐냐면은 선물 주더라고요. 되게 독특했어요. 벨트 같은 거 줬어요. 걔가 척추를 고정해주는 벨트예요. 그래서 이거를 옷 안에다 입는 거예요. 옷 안에다가 벨트처럼 한 거를 딱 차면은 어떻게 되면은 이렇게 피고 있어야 돼요. 고개를 숙일 때 고개만 못 숙여요. 몸을 이렇게 숙여야 돼요. 이렇게 안 돼요. 그러니까 곧추 세워질 수 있는 자세가 오랫동안 유지될 수 있는 거예요. 지금은 안 하고 있는데 지금은 안 해도 그 자세가 유지가 돼요. 이미 습관화가 돼가지고. 그러니까 습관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운동도 계속 꾸준히 해줘야 되고 이 자세를 유지하는 것도 습관화를 시켜야지만 계속 유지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바르는 것도 같이 해야 돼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은 다 같이 해야지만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매일매일 할 수 있는 것들 중에서 바르는 게 있잖아요. 바르는 것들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주름에 가장 많이 쓰는 게 뭘까요? 레티놀. <laughs> 항상 나오죠. 비타민 A 유도체, 비타민 A 크림이라고 흔히 우리가 말하는 레티놀이 주름에는 제일 좋을 수밖에 없어요. 특히 얘는 쭈글쭈글한 얇은 주름, 이런 주름의 탄성을 잡아주는데 효과가 되게 괜찮고, 왜 그러냐면 비타민 A 같은 경우에는 각질 분화 탈락을 유도를 해가지고 새 피부 세포가 올라오게끔 만들어주고 재생을 촉진시켜주기 때문에 주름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우리가 비타민 A 제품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스티바이로 시작을 했고요. 그 다음에 차세대 아다팔렌 또는 이제 디페린겔, 사실 효과 자체는 얘가 제일 세요. 근데 안전성이 떨어져요. 자극도 세고, 그리고 요즘에는 어차피 생산 중단돼가지고 나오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좀 더 구하기 쉬운 아다팔렌 디페린겔을 같이 쓰면 되고, 개인적으로는요, 얘가 연고제기 때문에 효과는 더 셀 거예요. 근데 얘는 주기적으로 바르기엔 좀 위험해요. 왜냐하면 의약품이니까. 그래서 이거 처음부터 쓰지 말고요. 처음에는 화장품에 들어가 있는 제품을 먼저 쓰세요. 그래서 화장품에 레티놀 성분 저 정도 들어간 거 있거든요. 그거 먼저 쓰다가 그 다음에 조금 더 강한 게 필요하다면은 그때 넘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얼굴에 바르는 것보다 한 사분의 일 정도 용량으로 해서 바르세요. 그래야지 자극이 최대한 줄 수 있습니다. 요거는 나중에 우리가 추가적인 효과를 원할 때 바르는 거고, 처음에는 그냥 화장품에 섞여 있는 저농도를 먼저 쓰는 게 좋아요. 특히 목은 얼굴보다 훨씬 민감하고 예민하기 때문에 조심해서 써야 됩니다. 이건 처방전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처음에 화장품 먼저 쓰시라는 거예요. 주의점 뭐냐, 맨날 맨날 설명드리지만 자극이 세요. 특히나 목 같은 경우에는 얼굴 피부보다 훨씬 약합니다. 그러니까 더 자극이 셀 수 있어요. 그래서 얼굴에 쓰는 농도보다 훨씬 더 낮게 시작해서 최소의 농도로 시작하고 꼭 다음날 자극 반응이 있는지 없는지 체크를 하면서 써야 돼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 삼 일에 한 번씩만 쓴다든지 하는 방식으로 자극을 최소화시켜가지고 처음엔 빈도, 그 다음에 농도를 조금씩 늘려가면서 증가시킨다면은 충분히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레티놀 같은 경우 각질을 탈락시키잖아요. 근데 목은 피부가 예민하고 얇아요. 그러다 보니까 수분을 빨리 잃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더해서 세라마이드 또는 히알루론산이 들어가 있는 제품들을 덮어주는 거예요, 위에. 그러면 수분이 날아가는 걸 막아주면서 피부가 자극받을 수 있는, 염증을 줄여줄 수 있는 성분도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두 개를 조합을 해서 같이 발라주시게 되면은 좋은 효과를 낼 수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피부가 많이 타는 경우도 있어요. 왜냐면 우리가 보통 얼굴 바르는데 목에는 선크림 안 바르는 경우 있어요. 그런 경우에도 목에 주름을 늘릴 수 있기 때문에 선크림 목에 꼭 바르시는 거 되게 중요하고요. 만약에 색소가 좀 탔다 그러면 이미 산화 데미지를 많이 받은 거잖아요. 그러한 경우에는 비타민씨가 좋습니다. 비타민씨가 산화 데미지를 줄여줄 수 있어요. 다만 여기서 주의할 점은 얼굴이랑 다르게 두 개 같이 쓰면 안 돼요. 자극이 너무 세요. 얘는 피부를 벗겨지기 때문에 피부 벗긴 데다 비타민씨 발라버리면 피부 자극이 너무 세가지고 오히려 알러지 반응을 유발하거나 피부염을 유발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노화가 더 심해집니다. 주름이 더 생겨요. 그러니까 자극을 최대한 줄이는 게 일 번이에요. 그래서 효과가 좋은 것들도 중요하지만 자극이 없어야 된다. 그래서 내가 이 두 중에 아무나 발랐는데 둘 다 자극이다. 그럼 둘 다 안 되는 거예요.
비타민 에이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자기 전에 발라야 돼요. 왜냐하면 얘는 햇빛을 받으면 효과가 사라지거나 자극이 생길 수 있어서 얘는 무조건 저녁에만 바르고요. 요거는 아침 저녁으로 발라주는 게 좋죠. 왜냐하면 보습하고 염증을 완화시켜주는 성분이기 때문에 아침 저녁으로 발라주고 요거는 저녁에만 발라준다. 이런 식으로 써야지만 주름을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있죠. 즉각적으로 볼 수 있는 거는요, 세 가지 시술을 제일 많이 해요. 첫 번째는 스킨 보톡스. 얼굴이 이렇게 있잖아요. 우리가 목 근육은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platysma라고 하는 목 근육이 이렇게 있는데 얘가 밑으로 끌어당기는 효과가 있어요. 목주름을 유발하고 탄력이 떨어지는 효과예요. 근데 스킨 보톡스가 얼굴과는 다르게 지방이 거의 없기 때문에 스킨 보톡스를 놓더라도 근육에까지 접근이 됩니다. 그러면은 목에서는 두 가지 효과를 낼 수 있어요. 피부층의 탄력을 잡아줄 수가 있고, 두 번째는 과도하게 당기는 목 근육을 느슨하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얼굴이 또 위로 올라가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스킨 보톡스가 처음에 즉각적으로 효과를 내게 좋고 탄력이나 목의 근육 긴장도를 좀 줄여줄 수 있다. 우리가 스트레칭 하잖아요. 스트레칭한 거 똑같은 거예요. 목의 근육 긴장도를 좀 풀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콜라겐 부스터가 있습니다. 대신 여기선 좀 주의할 게 있습니다. 뭐냐면은 결절이 생기는 수 있는 부스터는요, 피해야 돼요. 제가 아까 목이 얇다고 했죠. 여기 볼 같은 데는요, 결절 생겨도 티 안 납니다. 만졌을 때나 뭐가 느껴지지 얼굴로 겉에서 봤을 땐 티가 안 나는데 목은 결절 같은 게 생기면 티가 확 나요. 그래서 결절이 생기지 않는 부스터류, 예를 들면은 최근에 이제 식약처 허가받은 보우리 제품이나 아니면은 레디어스 같은 칼슘 제품, 이런 것들을 같이 좀 병행을 하게 되면은 효과를 잘 볼 수 있고요. 여기에 추가적으로 리투어 같은 에이디엠 제품을 섞게 되면은 엄청난 효과를 빨리 낼 수 있죠. 왜냐면은 주름이 진피가 얇아져서 쭈글쭈글해지는 거랬잖아요. 에이디엠이 진피를 단단하게 고정을 해줘요, 즉각적으로. 그러니까 효과를 빨리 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콜라겐 제품 같은 경우에는요, 두 달 정도면 효과를 나타내기 시작했는데 즉각적으로 바로 탕! 이렇게 되진 않았거든요. 근데 이 에이디엠이라는 제품은 즉각적으로 탕! 할 수 있는 제품인 거예요. 그래서 목주름에 되게 효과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필러. 제가 왜 필러를 <laughs> 말씀드리냐면요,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가로주름은요 너무 깊게 파여 있어요. 탄력을 좋게 해준다고 해도요, 본인 거 목주름 있으면요 이렇게 밑으로 당겨보세요. 한번 펴지나 안 펴지나. 잘 안 펴져요. 여기는 이미 깊게 파인 거예요. 이거는 그 안에 물질을 넣지 않는 이상 회복이 안 됩니다. 물론 장기간의 특정한 시술들을 막 계속 받으면은 할 수 있지만 가성비가 <laughs> 너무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목의 가로주름에는 필러만한 게 없습니다. 대신 필러도 요즘에 종류가 많아요. 히알루론산 필러가 제일 일반적으로 쓸 수 있지만 그거 외에 쓸 수 있는 것들이 콜라겐 필러. 우리가 아텔로 콜라겐이라고 하는 돼지에서 추출한 콜라겐들이 있어요. 그거를 여기에 씁니다. 그러면은 즉각적으로 볼륨도 내주고 나중에 콜라겐을 추가적으로 만들어내는 효과도 있기 때문에, 아, 난 필러는 싫은데 딴 거 하고 싶어, 그러면은 아텔로 콜라겐이라고 하는 콜라겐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다운템 없어요. 이거는 이십, 삼십 분 지나면 자국도 거의 없고요. 콜라겐 부스터도 테이프 하나 정도만 붙이고 있기 때문에 금방 가라앉고, 필러 같은 경우는 약간 부기가 있을 수 있지만 그래봐야 뭐 한 이, 삼 일?
스킨 보톡스는 짧아요. 솔직히 말하면 얘는 한 삼 개월이면 효과 빠지고요. 그래서 주기적으로 해야 된다. 그게 좀 단점이고, 콜라겐 부스터는요, 지속기간 따로 표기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은 콜라겐을 만들어내는 거잖아요. 그러면 콜라겐이 만들어내는 게 어디 가진 않아요. 그러니까 내가 내 콜라겐을 만들어내는 거기 때문에 얘는 남습니다. 다만 당연히 노화가 되면은 빠지기 때문에 보통 일 회 시술을 놓고 보면은 한 반년에서 일 년 정도라 보면 돼요. 대신 하면 할수록 얘는 좋아진다. 그리고 필러 같은 경우에는요, 하면 할수록 좋아지진 않아요. 왜냐, 한 번 한 거에 또 넣으면 과해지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한번 하면은 한 일에서 이 년 유지가 됩니다. 아, 요거는 다 해도 좋아요. 왜냐, 근육의 긴장도를 풀어주기 때문에 다 해도 괜찮고 저렴하기 때문에 쉽게 접근할 수가 있고요. 콜라겐 부스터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짜글짜글한 주름, 막 자글자글하게 세로주름 많을 때, 탄력이 많이 떨어졌을 때, 그래서 한 요거는 한 사십 대 이상부터 이제 해주시는 게 좋고요. 필러는 가로주름이 있어가지고 깊게 파인 거를 들어 올릴 때만 필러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그거에 맞춰가지고 뭔가 이제 내가 시작해보고 싶다 하면은 스킨 보톡스부터 시작해봐도 돼요. 얘는 어차피 부작용도 없으니까. 그리고 난 잔주름이 자글자글하게 많아서 이 탄력이 너무 신경 쓰인다, 세로주름이 많아서, 그러면은 콜라겐 부스터. 나는 이 가로주름 요거 하나만 딱 없애고 싶다, 그러면 무조건 필러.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우리가 목주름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왜냐하면 최근 들어서 얼굴 외에도 목에도 신경을 많이 쓰기 시작했어요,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목의 아름다움을 위해서는 어떤 식으로 관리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목주름은 왜 생기는지, 그 다음에 좀 더 빠른 효과를 원하시면 어떤 시술을 받으면 효과가 좋은지에 대해서 우리가 상세하게 좀 알아봤습니다. 혹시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목주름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옆에 봤는데 목주름이 있다 그러면 이 영상 꼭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